무바달라 월드 테니스 챔피언십 결승 12월 18일 저녁 8시 tvN 스포츠.
자, 라이언 록티의 기록은 여전히 건재한 모습 자막으로 함께 확인하셨고요.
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the swimmers in the final of the men's 200 meters individual medley.
이제 8명의 선수들이 입장하겠습니다.
네, 라이언 록티 선수 기록이 지금 10년째 안 깨지고 있는 기록이죠.
In lane 8, representing Japan, Ogata
네.
이 대회에서 이제 금메달을 땄을 때 세웠던 기록인 만큼 대회 기록과 세계 기록이 같습니다.
So.
네. 자, 예선에서는 1분 53초를 기록하면서 결승에 진출한 일본의 오가타 소가 먼저 입장했습니다.
In lane 1, representing Italy, Alberto Razzetti.
만 19세 어린 선수고요. 이탈리아의 알베르토 라제티도 결선에 진출합니다.
네, 1분 51초 54의 개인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In lane 7, representing Australia, Clyde Lewis.
네. 다시 한번 멜버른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호주의 클라이드 루이스도 결선에 진출했습니다.
네, 191cm의 굉장히 장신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In lane 2, representing the United States, Shane Casas.
네. 자, 미국 선수 두 선수가 결선에 진출했는데요. 먼저 입장하는 샤인 카사스입니다.
네, 샤인 카사스 선수 예선전에서 1분 52초 52의 기록으로 4위로 통과를 했습니다.
In lane 6, representing South Africa, Matthew Saint.
네. 자, 남아공의 매튜 세이트스 또 강력한 경쟁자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세계 주니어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고요.
In lane 3, representing Canada, Finlay
19살입니다.
네. 자, 그리고 3번 레인 캐나다의 핀레이 녹스가 들어섭니다.
1분 52초 50의 기록으로 3위를 하면서 결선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In lane 5, from the United States, Carson Foster.
네, 세계선수권 대회는 처음으로 메달에 도전하는 캐나다의 핀레이 녹스고요. 이어서 또 한 명의 미국 선수입니다. 카슨 포스터. 작년 이 종목 은메달리스트입니다.
And in lane 4, representing Japan, Daiya Seto.
네, 부다페스트 대회에서 은메달을 땄고요. 400m에서도 은메달을 땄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카스포스터 선수도 후반 기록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일본 팬들이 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예선에서 1위를 기록한 세토 다이아가 4번 레인에서 결선을 맞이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대회에서 개인 혼영 400m에서 지금 6연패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만큼 준비를 많이 해온 세토 선수가 200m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이거랑 이상을 이번 대회 노리고 있는 일본의 세토 다이아, 먼저 남자 200m 개인 혼영 결선에서 그 도전을 시작하겠고요. 자, 이 3번 레인 핀레이 녹스나 5번 레인 미국의 카슨 포스터, 그리고 남아공의 매튜 세이트스 선수도 다크호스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남자 200m 개인 혼영 결선 금메달의 주인공이 가려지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스타트 과정은 누가 빨랐나? 일본의 세토 다이아가 굉장히 빨랐습니다.
네, 0.59초로 가장 빠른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첫 번째 턴, 일본의 세토 다이아를 역전했어요. 미국의 카사스의 기록이 더 좋습니다.
네, 카사스 선수가 큰 키를 이용해서 성큼성큼 앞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네.
6레인의 이제 남아공 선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턴 구간은 오히려 남아공의 세이스트가 더 빠르게 터치를 했습니다. 세이스트가 1위로 올라서나야 하지만 카사스와의 접전 계속해서 선두가 바뀌고 있습니다.
네, 지금 가운데 레인보다는 2레인과 6레인, 5레인 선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 네.
이제 세토 선수가 조금 뒤처져 있는 모습입니다.
네, 4번에 일본의 세토다이아가 오히려 처지고 있습니다. 자, 그 사이에 다시 카사스가 네, 1위로 턴을 했고요.
네.
자, 미국의 카슨 포스터가 2위로 올라섰습니다.
네, 그리고 샤인 카사스 선수가 올해 10월 달에 토론토에서 1분 50초 37의 기록이 역대 두 번째로 빠른 기록인데요.
네.
그만큼 이번 대회에 대회 신기록과 세계 기록 깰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평영을 통해 125m 구간을 통과했습니다. 여전히 선두로 달려가고 있는 미국의 샤인 카사스고요. 역경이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오, 남아공의 세이스트가 올라오고 있어요. 세이스트의 접전. 자, 그리고 포스터도 만만치 않은데요.
네.
세이스트가 더 빨랐습니다.
네, 자유형에서 이제 승부가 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모든 선수들이 지금 네, 2, 3위권 선수들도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6번 레인 세이스트가 좀 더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카사스가 조금 처지고 있고요. 먼저 턴을 하는 선수 역시 남아공의 매튜 세이트스입니다. 세이트스가 세계선수권대 첫 메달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첫 메달이 금메달이 되는 것인데요.
네.
네, 지금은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리예요.
결국 마지막 세이트스가 먼저 터치를 했습니다. 2위는 미국의 포스터, 3위는 캐나다의 핀리 녹스입니다.
네, 제가 아까 경기를 하면서 말씀드렸던 샤인 카사스 선수의 기록이 역대 두 번째로 빠른 1분 50초 37이었는데요. 방금 이제 매튜 세이스트 선수가 더 빠른 기록을 냈어요.
네. 네. 1분 50초 15를 찍었습니다.
네.
자, 엄청납니다. 자, 자신의 세계선수권대회 첫 메달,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되는 매튜 세이트스 선수입니다.
네, 평영 구간까지 같이 선두를 유지했던 샤인 카사스 선수는 4위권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네, 과일이 생각나서 좀 헷갈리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샤인 카사스가 초반에 굉장히 좋은 페이스를 보였는데, 자, 마지막에는 포디엄에서 밀려나고 말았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세토 다이아 선수도 5위권으로 밀려났네요.
네.
마지막에 이제 캐나다의 핀레이 녹스 선수가 2명 선수를 잡으면서 3위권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대를 모았던 또 2관왕 이상을 노렸던 일본의 세토 다이아가 초반부터 좀 부진하고 말았습니다.
네, 첫 경기가 이렇게 잘 안 풀리면은 사실 선수들이 마음이 많이 안 좋을 수 있는데요.
네.
모든 선수들이 이제 지났던 거는 잊어버리고 다음에 경기가 아직 많으니까 오늘 첫째 날이잖아요.
네.
다음 경기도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호주, 미국에 이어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금메달을 하나 가져가게 됐습니다. 매튜 세이트스의 역경이 바로 금메달로 마무리가 됐는데 마지막 자유형을 통해서는 이렇게 격차를 벌렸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자, 만 19세 어린 선수입니다. 앞으로 남아공의 수영을 이끌 세이스트의 새로운 출발, 또 그 역사의 시작을 오늘 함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세계 기록과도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 기록이고요.
네.
네. 매튜 세이스트 선수는 본인이 가지고 있던 주니어 세계 신기록을 경신을 했습니다.
네. 그렇네요.
네.
자, 그리고 말씀해주신 대로 세계 신기록 이 라이언 룩티의 1분 49초 63과도 지금 0.7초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0.5초. 네. 네.
아, 대단합니다.
굉장히 근소한 차이기 때문에 쇼트코스인 만큼 턴 한 번만 잘하면, 네.
<laughs> 네.
또 dolphin kick 한 번만 잘하면은 줄일 수 있는 기록입니다.
네. 자, 이 선수의 이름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매튜 세이트스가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만 19세 선수인데요. 자, 0.8초 정도의 차이, 미국의 카슨 포스터가 은메달. 자, 그리고 캐나다의 핀레이 녹스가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19살 그리고 21살의 두 선수가 이렇게 금은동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Matthew, congratulations. That was a big moment. You're world champion.
네, 정말 놀라운 사실이 이제 작년에 있었던 도쿄올림픽에서는
Just kind of sat in that pool, kind of taking it all in. What's gone through your mind?
I don't even know what to say.
IM 200m에서 14위를 했었고요.
I shout out to the
네.
그다음에 올해 있었던 부다페스트에서 IM 200m에서 8위를 했었어요.
people watching at home. I know my
근데
네.
grandparents and my mom and everything are watching, so shout
오늘 세계 정상에 올라갔네요.
아, 본인도 감격스러운 우승 소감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out to you guys and for all the support, for the coaches and the
네, 그리고 기록이 정말 잘 나왔어요. 세계
네.
team, and that's helped me along the way, yeah.
기록과 근소한 차이가 나와서.
And I know, we've watched you have incredible performances, short course, World Cups, but you came to this, the biggest stage in the world, and you did it.
네, 본인도 감격스러운 순간을 참 호흡을 고르면서 얼마나 역영을 펼쳤는지 지금 인터뷰를 하는 모습을 통해서도 함께 체감할 수 있습니다.
You're world champion. It's a box ticks, right?
Yeah, for sure. Shout out to also my training partners back in Pietermaritzburg, and with my club, Seals.
네, 동료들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건네고 있고요.
So just thank you, everyone. Thanks, guys.
네, 고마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Thanks to everyone in the stands coming out tonight. And yeah, I really can't say anything more.
1분 50초 15. 라이언 록티의 기록에 굉장히 근접한 기록을 만들면서 200m 개인 혼영 금메달을 차지한 세이스트입니다.
Mate, congratulations. Well done, ladies and gentlemen. Give it up for Matthew Sates.